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터닝메카드 W, 네, 고브입니다. 네, 고브 리뷰까지 왔네요. 네, 고브는 네, 불도깨비 메카니멀이죠. 네, 이름은 뭐 고브, 네, 고블린에서 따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브. 네, 전에 나무위키인가? 거기서 본 것 같아요. 네, 이름이 고브가 된 이유. 네, 이게 불덩어리를 쏘죠. 네, 이게 그 발사체가 있는 그 메카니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게 슝 날아갑니다. 그 불을 쏘는 거를 이 터닝메카드, 네, 터닝메카드에서 표현을 했어요. 네, 그래서 좀 재밌는 제품이에요. 네. 뭐 차량 디자인은 약간 그 안드로메지션이랑 좀 비슷하죠? 네. 이렇게 그래도 투톤으로 이렇게 나와서 네, 디자인이 예쁩니다. 네, 굉장히 잘 굴러가고요. 네, 어, 가져놀기도 좋아요. 자, 일단 뭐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느 방향으로 할까? 네, 일단은 저 앞쪽으로 해서 불을 한번 발사시켜 볼게요. 자, 아, 네, 보이시죠? 이게 발사를 하는데 아주 강력하진 않아요. 네, 요즘 나오는 장난감 이때도 아마 비슷했을 거예요. 언제부턴가 이렇게 막 강력하게 막 발사되고 이런 장난감이 없어요. 네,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규정이 갈수록 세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어릴 때는 그냥 무조건 막 제일 세게 나가는 게 최고였는데 막 화약도 막 넣어가지고 그냥 던지고 막 놀고, 어, 요즘에 그랬다가는 큰일 나죠. 네. 자, 뭐 일단 디자인은 네, 도깨비 디자인입니다. 네. 그래서 뭐 도깨비 얼굴을 좀 잘 표현했어요. 어, 이빨인가? 네. 귀엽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차량 모드로 한번 조립을. 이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끼면은 얘가 장전이 안 돼요.
그죠? 살짝 이렇게 이 정도. 뒤에 보시면은 이게 눌리면서 이게 회전이 되거든요. 여기 눌리면서, 네, 이거는 벗어나야 돼요. 그래야지 딱 얘를 밀어서 꼈을 때 딸깍 소리가 나거든요. 이게 눌리면서 해제가 되면서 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딸깍 소리가 나게끔. 네, 들리시죠? 턱. 네. 어, 이렇게도 가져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턱. 네, 세진 않지만, 네. 이렇게 장전을 해주고, 그리고 중요한 거, 아, 이거 날개부터 접어야 돼. 날개부터. 날개부터 안 접으면은 얘는 안 껴져요. 절대. 얘는 그러니까 순서가 좀 있는, 네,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 함부로 위에다 눌리면은, 아, 지금 그래도 괜찮구나. 네. 어쨌든 어, 날개 부분을 먼저 접고서 해야지 됩니다. 네. 아까는 이게 어디까지 날아갈지 몰라서 뒤태만 보여드렸는데, 네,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잡으면 되니까요. 네, 잡았습니다. 이 바닥을 타고 가면은 생각보다 멀리 가요. 그래서 이 고브 은근히 이거 잃어버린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그 예전에 인터넷에, 아, 뭐 불덩어리만 따로 삽니다. 아니면 이거 에이에스에서 이것만 따로 구입할 수 있나요? 이런 문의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뭐든지 분리가 되는 제품들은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특히 뭐 밖에 나가서 잃어버린 경우가 많죠. 어, 네, 화면에서 벗어날 정도로 이렇게 싸줬습니다. 네, 이게 뭐 발사체가 있는 제품들은 아무래도 재밌죠. 네, 여기 앞에다 두고서 뭐 맞춰서 쓰러뜨린다던가 이런 재미도 있는 거니까. 어, 뭐 쓰러뜨릴 만한 거 없나? 아, 이거 얘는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바둑이. 그래도 한번 앞으로 하면은 잘 안 쓰러질 것 같으니까 옆으로 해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과연 될지. 아, 얘가 무거워요. 제대로 맞긴 맞았는데, 네, 쓰러, 바둑이를 쓰러뜨릴 정도의 힘은 안 되네요. 네. 자, 오늘은 터닝메카드 W, 네, 고브 리뷰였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